너무 좁으면 <laughs> 앞트임 안 하는 게 좋고요. 미간이 좁은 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. 제가 왜 윗트임이라는 용어를 잘 안 쓰냐면 우리가 사람 피부가 가리는 정도는 포인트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아몬드형의 눈이 아니라면 뭘 해도 아몬드 눈이 되지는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세아이성형외과의 유창호 원장입니다. 앞트임과 윗트임이 다른 수술입니다. 앞트임은 보통 몽고주름 밴드를 이렇게 해결하는 방향의 수술이고, 윗트임은 제가 윗트임이란 용어를 잘 안 쓰는데요. 보통 내측에서 위에서 이렇게 가리는 거를 해결하는 거를 윗트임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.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몽고주름 밴드가 눈의 내측을 가리고 있는 경우가 동양인 눈에서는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몽고주름 밴드를 해결하는 게 앞트임이고, 눈의 내측이 가린 사람이 있어서 앞트임하면 눈 내측 가리는 것도 해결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걸 윗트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윗트임이라고 표현 안 하고요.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는 내측이 가린 눈이라고 설명합니다. 반대로 나이가 있어서 같은 위쪽이라도 외측이 처지면 외측이 가린 눈이다, 뭐 내측이 가린 눈이다, 아니면 간혹 가운데가 이렇게 가려 보이는 사람도 있죠. 가운데가 가린다, 이렇게 표현을 하지 윗트임이라는 용어를 잘 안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트임하고 윗트임에 대해서 좀 더 이해가 쉽게 간단하게 그림으로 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동양인 젊은 분들은 내측 몽고주름 밴드가 발달해 있고 내측이 가린 경우가 많습니다. 윗트임이라고 하면 요 내측 피부를 해결하는 걸 보통 이야기하는데요. 제가 이야기하는 내측 가린 눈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트임 할 때 요 피부를 절개하고 절제도 좀 하고요. 내측이 가린 눈이니까 당연히 내측 피부를 더 많이 절제해야 되겠죠. 그래서 목표로 하는 거는 몽고주름 밴드는 사라지고 아니면 조금 남더라도 라인이 처음부터 보이는 이상적인 infold를 만들기 위한 목적인데요. 요런 게 해결이 안 되면 내측이 가린 눈이 돼버리겠죠. 그래서 각각 앞트임, 윗트임은 이 부분을 해결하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걸 할 때는 항상 요 사이에 간극에 남아도는 피부도 해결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게 해결이 안 되면 나중에 쌍꺼풀을 하고 나서 쌍꺼풀 선과 내측 사이에 연결되는 부위에서 피부가 남는 듯한 느낌이 좀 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신경 써서 해야 되고요. 제가 왜 윗트임이라는 용어를 잘 안 쓰냐면 우리가 사람 피부가 가리는 정도는 포인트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크게 이제 내측, 가운데, 외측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요. 보통 내측이 가린 사람은 젊은 사람, 외측이 가린 사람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외측이 더 처지니까 외측이 더 가리게 되죠. 그리고 가운데가 가린 사람도 있고요.
이때는 우리가 피부를 절제할 때 제일 많이 절제하는 포인트를 약간 다르게 이제 디자인을 하겠죠. 양쪽 눈이 또 다른 사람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내측에 있는 피부는 절제하는 모양이 이렇게 되고요. 외측에 있는 피부는 보통 상안검 할 때처럼 외측이 더 많이 잘려져 나가는 모습으로 디자인해야 되고, 가운데가 더 많이 이렇게 처져서 가린 눈에서는 이런 눈 좀 세 보입니다. 이런 눈에서는 가운데가 제일 많이 잘려져 나가는 모양으로 디자인을 해주는 게 맞다고 보고요. 그래서 저는 이때 외측이 가린다, 내측이 가린다, 가운데가 가린다, 이렇게 설명하는 편입니다. 동양인 눈에서 대부분이 눈꼬리가 올라가 있죠. 그럼 내측이 가리면 인상은 좀 강해 보입니다. 편안한 인상이 아니고요. 쌍꺼풀 모양이 있는 사람들 보시면 잘 알겠지만 내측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보여줘야지 그게 해결이 되는데, 단순한 쌍꺼풀 뭐 매몰 해도 그게 해결되는 사람이 있고요. 아니면 부분 절개나 그냥 절개해도 해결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, 그걸 하고서도 내측 가린 살이 많다면 그 부분 피부를 적극적으로 좀 절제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걸 윗트임이라 표현하고 저는 자연절개라고 표현하죠. 너무 좁으면 <laughs> 앞트임 안 하는 게 좋고요. 미간이 좁은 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. 근데 미간이 좁아도 몽고주름 밴드 자체가 또 너무 많이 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때는 앞트임을 좀 덜 한다는 생각으로 앞트임을 좀 해주면 도움이 되겠죠. 그 아몬드형이라는 거는 원래 눈 자체 모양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쌍꺼풀이 되고 난 다음에 눈의 느낌을 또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요. 아몬드형 눈이 되기 위해서 조건이 되는 사람들은 쌍꺼풀 수술이나 윗트임, 앞트임, 뭐 뒤트임 이런 걸로 원래 눈이 이렇게 드러나 보이면서 아몬드형의 눈이 저절로 되고요. 아몬드형의 눈이 아니라면 뭘 해도 아몬드 눈이 되지는 않습니다. 일단 수술 직후에는 이렇게 강조돼서 이렇게 보이거든요. 앞트임, 뒤트임은. 근데 그게 이제 좀 자연스럽게 자리 잡으면서 약간 붙는다는 느낌이 나는데, 실제 앞트임 같은 경우에는 흉이 많이 나쁘면 흉터끼리 자기들끼리 당기는 성질로 인해서 터놨는데도 한 달째쯤 되면서 다시 이렇게 당겨져서 이렇게 덮이는 모양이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때는 마사지를 해주고 필요하면 약도 좀 먹고 하면 도움이 되고요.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제자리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대신 윗트임은 피부를 절제하는 거기 때문에 윗트임이 다시 붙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